세월이 흘러도 오로지 모교에 대한 애정과 열정으로 뭉친 졸업생들이 있습니다. 바로 백십 년 역사를 자랑하는 덕수고등학교 총동창회인데요.
네, 후배 육성에 힘을 보태겠다며 수십억 원을 지원하는 한편 역사관 건립에도 발벗고 나선 모습입니다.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
지난해 교정을 성동구에서 송파구 위례신도시로 이전한 덕수고등학교가 동문들의 전폭적인 지원에 힘입어 덕수역사관을 새롭게 개관했습니다. 과거 천구백십 년 한성부 수하동에서 개교하던 당시 모습부터 해방 직후 남대문과 을지로 시대를 열어간 발자취와 현재에 이르기까지 지난 백 년 덕수인들의 손때 묻은 교육 자료와 유물들이 전시장을 가득 메운 모습입니다.
예전에는 실업계 고등학교, 이제는 인문계 고등학교로서 저 유능한 그런 그 우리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좋은 대학 많이 가시고 또 많은 그 성공을 해서 역사를 이어받아서 앞으로도 계속 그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그런 인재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우리 총동창회에서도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입니다.
학교 역사의 족적과 모교를 빛낸 활약상은 깊은 울림과 긍지로 재학생들에게 다가옵니다.
오늘 역사관 개관할 때 이제 여러 동문분들의 말씀 듣고 정말 뜻깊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저도 이, 나중에 이 학교를 졸업하고 난 후에도 저희 학교에 기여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백 년 전통의 역사가 되게 깊다는 걸 느꼈고 저희 학교가 좀 자랑스러웠다고, 자랑스럽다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졸업생들의 모교 사랑은 수십 년 동안 기부 행렬로 이어져 왔습니다. 전통의 강호로 자리 잡은 야구부 후원부터 백 주년 기념관 건립과 동문기업 초청 취업 박람회 개최까지 지난해에는 일반고로 새 출발한 모교를 위해 삼십억 원을 지원하기로 약정했습니다. 동문들의 전폭적인 뒷받침에 힘입어 덕수고는 십 위권 명문고 진입을 목표로 발전 계획도 수립했습니다. 앞으로 후원금은 유명 대학과 연계한 교육 프로그램 운영을 비롯해 영재반과 인재 아카데미 운영 등 교육 전반에 투입할 예정입니다.
학교하고 총동창회하고는 십 년 동안 삼십억을 학생들에게 지원해 주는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이 삼십억 원은 매년 삼억 원씩 이상 금액이고요. 이를 통해서 학생들이 필요로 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데 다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특성화고의 길을 걷다가 둥지를 옮기고 일반고로 전환한 인재 육성의 요람 덕수고등학교. 동문들의 남다른 모교 사랑이 백 년 역사를 더욱 빛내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유승환입니다.